안녕하십니까, BIGJIN입니다. 오늘은 저의 헬스장 훈련 신발들을 소개하겠습니다. 좀 많죠? 이거를 다 신는 건 아니고 보통 주로 신는 게 있고 좀 안 신는 것도 많습니다. 우선 이 신발은 라벨에서 샀는데 솔직히 잘 신지는 않고 보통 검정색 하의랑 검정색 밑에 바지랑 매치할 때 신는 편입니다. 하체할 때는 신진 않고요. 거의 상체하는 날 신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 아젝스. 이것도 이쁘죠? 샀는데 한 두 번 정도밖에 안 신은 것 같아요. 나이키 베이퍼맥스 몇 년도 판인지 까먹었는데 좀 신어줘야 되는데 이것도. 그 다음에 제가 좀 자주 신는 신발 나이키 에어맥스 97 올검. 이쁩니다. 검정색이 모든 코디엔 다 매치하기 좋은 것 같아요. 얘는 제 훈련 파트너 까미. 장난이고 이름은 까미 맞습니다. 따따따. 비브람 발가락 신발. 솔직히 멋은 없는데 이 신발 신고 하면은 확실히 하체하는 날 느낌이 달라요. 자극이 엄청 잘 오고 발가락에 그 신경이 다 느껴진다 그래야 되나? 발바닥이랑 바닥이랑 붙어있는 느낌이 들어서 이것도 사놓고 한 두 번, 세 번밖에 안 신은 것 같은데 솔직히 좀 멋이 없어서 좀 망설여지는 신발. 그리고 저는 올검을 좀 많이 좋아합니다. 세련된 느낌도 들고 무난하고 좀 시크한 느낌도 들기도 해서 이거는 그나마 최근에 산 신발, 한 두세 달 됐나? 뉴발란스 2025년도 판인가? 제일 2002라고 나와있네요. 2002R. 한 200불 안 주고 샀는데 요새 잘 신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의 제일 사랑하는 컬렉션, 반스. 저는 훈련할 때 반스를 제일 많이 신거든요. 그냥 별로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신발 어떤 거 집어가고 싶다 그러면 반스를 집어가는 편입니다. 바닥도 접지력도 좋아서 슬립온, 뭔가 힙한 느낌도 있고 이쁘지 않나요? 그리고 올드스쿨. 신발이 거의 다 깨끗해요. 왜냐면 저는 운동할 때만 이 신발을 신거든요. 그러니까 헬스장에서만 이 신발을 신어서 깨끗합니다. 밖에서는 야외 신발이 따로 있어서, 야외 신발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, 그러니까 밖에서 신는 신발이 따로 있어서 좀 깨끗한 편입니다. 컨버스도 이쁜데 뭔가 하체하는 날은 잘 신지 않게 되는, 왜냐면은 이 로우는 모르겠는데 하이는 이 혀 때문에, 혀가 아니라 뭐지, 이 옆에 옆부분 때문에 뭔가 발목이 자꾸 걸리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좀 잘 신지 않게 되고 거의 반스를 많이 신습니다. 예. 옆이 트여 있기도 하고 발목 가동성도 좋아서 일일이 다 소개하기는 오늘은 힘들 것 같고, 대표적으로 제가 신는 신발만 얘기를 해봤는데 다음에는 또 한번 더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제일 많이 신는 신발은 나이키 에어맥스 올검 97, 그리고 2002년도 USA는 아닌데 아무튼 뉴발란스, 그리고 반스 올드스쿨 슬립온. 이게 거의 요새 자주 신고 있는 신발입니다. 번외로 이거는 좀 불꽃 무늬가 이뻐서 가끔씩 신습니다. 그리고 예, 오늘은 여기까지. 바이바이. 아니야, 바이바이. Say bye to the subscriber. 네? 나중에 뵙겠습니다. Bye.